날씨가 더운데도 이렇게 많이 몰아주셨네요. 노회찬 후보, 노회찬 대표, 노회찬 전 의원이 누굽니까? 진보 정당의 아이콘, 진보 정치인의 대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이걸 저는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이 나라 정치인 중에서 가장 정의로운 정치인, 둘째 나라면 서러운 정의로운 정치인, 항상 불의에 맞서 싸운 정치인이 바로 노회찬 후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지난번에 무슨 엑스파일 문제로 용감하게 문제를 제기해서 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매우 미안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회찬 당시 의원을 기소한 때 제가 실은 법무부 장관이었습니다. 제가 검찰에게 기소하지 못하도록 막지 못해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쨌든 가장 정의로운 정치인, 불의에 맞서 싸운 노회찬 대표 후보, 이번에 꼭 국회로 보내주셔야 되겠죠? 두 번째, 노회찬 후보는 늘 서민과 약자의 편에 서왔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서민과 약자를 위한 분명한 비전을 늘 만들고 국민들께 각인시켜왔습니다. 복지국가, 이젠 저도 대한민국이 복지국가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의 선거제도가 변해야 합니다. 국민의 민의가 더 잘 반영될 수 있는 독일식 정당 명부제와 같은 비례대표 선거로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모든 문제에서 우리 서민을 위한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비전을 노회찬 후보가 가장 앞장서서 만들고 이끌어왔습니다. 이런 분위기 때문에 이번에 동작에 사시는 많은 서민과 대중들이 노회찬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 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 주시겠습니까? 세 번째, 노회찬 후보는 말을 참 잘하지요? 말씀 잘하십니다. 근데 별로 그건 부럽지 않습니다. 뭐 말이야 잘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못할 수도 있는데, 더 중요한 것은 이분이 늘 자기 몸을 바쳐서 실천해왔다는 것입니다. 우리 약자들과 서민의 눈물이 있는 곳, 세월호 현장이 지금은 그런 것이죠. 눈물과 한숨이 있는 현장에 늘 노회찬이라는 정치 지도자가 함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나라에 억울하고 눈물 흘려온 많은 서민들과 대중은 노회찬이라는 지도자를 이번에 더 큰 지도자로 키워야 한다. 우리 동작을의 대한민국이 보다 정의롭고 보다 서민도 안정되게 잘 사는 나라를 바라는 동작구 주민 여러분께서 앞장서서 밀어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주시겠죠? 예! 제가 늦게 와서 눈치 없이 너무 길게 한 것 같아서 줄여야 되겠습니다. 한 시간 정도 더 하고 싶은데요. 그래도 제가 한마디만은 붙여야 되겠습니다. 이번에 이곳 동작에서 정말로 아름다운 단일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아마 우리 야당 역사상 이렇게 아름다운 단일화가 저는 또 있었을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여는 그런 신기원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이 형님 먼저 아우 먼저의 단일화, 이 단일화를 만들어주신 우리 기동민 후보께 진심으로 존경과 응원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 이전에 우리 민주당, 새정치민주연합이군요. 새정치민주연합의 허동준 위원장의 정말 살신성인의 양보가 있었습니다. 허동준 위원장을 위해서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저는 이 두 분의 우리 민주당의 새정치민주연합의 새로운 지도자들 허동준, 기동민, 이 살신성인의 결단이 앞으로 큰 열매를 맺으리라. 개인적으로도 기동민과 허동준 이 두 젊은 활동가 지도자의 앞날에 더 큰 기회가 있을 줄 저는 확신합니다. 어? 여러분, 이 두 사람 기동민과 허동준, 허동준과 기동준, 죄송합니다. 기동민, 이 두 사람의 이 아름다운 양보와 희생과 헌신의 정신이 살아나기 위해서도 노회찬 후보가 이번에 압도적인 표를 얻어서 동작의 국회의원이 되고 이 나라의 진보와 개혁과 민주주의를 이끄는 더 큰 지도자로 야권의 승리에 기여하고, 무엇보다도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의 실정을 분명히 더 힘차게 견제하고 드디어 이천십삼 년 정권교체의 길을 열어주실 수 있도록 노회찬 후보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리라 저는 이렇게 믿고 호소합니다. 여러분 그래 주시겠죠? 꼭 그래 주시겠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